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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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 이거? 뭐야, 아니 이거 전원 버튼 꺼놨는데 왜 켜? 이거 재부팅 버튼 눌렀나? <laughs> 하지 말라고? 게임하지 마? <laughs> 레오? 레오? 해봐. 너 왜 껐어 컴퓨터? 컴퓨터 왜 껐어? 모른 척하면 다야? 컴퓨터 왜 껐냐고? 야, 컴퓨터 왜 껐냐고? 어, <laughs> 치워, 치워. 야, 컴퓨터 왜 껐냐니까. 대답해. 야, 야, 이게 폭력을 행사해. 야, 너가 잘못한 거잖아. 컴퓨터 너가 끈 거잖아. 우이, 우이. 야, 오이 쭈구리 냥냥펀치 이 녀석 봐라. 야, 마이 크네. 마, 내가 니 <laughs> 잠깐. 마이 크네. 내가 니 사료도 주고, 으이? 내가 니 화장실도 깔아줬는데 니, 으이? 찍으라. <laughs> 야, 마이 크네. 저기, 저기 그렇게 쳐다보지 말아줄래? 되게, 되게 지금 나 무시하는 것 같거든. 그렇게 한심하다는 듯이 쳐다보지 말아주지 않을래? 못 본 척, 딴통하는 척. 아깽이지 달력만 한데 뭐 아직도.